연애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. 예뻐졌다. 제가 그렇게 이상했나요?
그럼 한 사랑 완전 용됐지.
맞아, 내가 그 오빠한테 다 고맙다니까? 우리 사랑이 지금 너무 예뻐.
에이, 그 정도는 아니다. 사랑이 원래 예뻤어.
아니, 그 느낌이 다르잖아. 뭔가 귀염귀염한 거?
그럼 오빠는 왜 은솔 언니랑 연애하는데 얼굴이 그대로냐?
뭐?
야, 뭐래. 우리 오빠는 원래 잘생겨서 더 잘생겨질 수가 없거든. 그치, 오빠?
그치.
어? 오빠 전화다. 어, 오빠. 나 아직 친구들이랑. 이따가? 어, 그럼 일단 친구들 다 가면 연락할게.
이따가 연락할게.
이따가 저녁에 보자네.
그치. 보고 또 봐도 보고 싶고, 보고 있는데도 보고 싶고, 봐도 봐도 계속 보고 싶을 때지. 좋을 때다.
아, 부러워.
글쎄.
응?
뭐야, 반응이 왜 그래?
오빠가 너 많이 좋아하나 보다. 넌 오빠 어떤데?
난 잘 모르겠어. 진짜 좋은 사람이기는 해. 말도 잘 통하고. 나도 잘해보고 싶어서 노력하는데, 근데 학교 끝나고 만나고, 알바 끝나자마자 또 만나고.
사랑아.
맛집은 정말 많이 다녔는데
맛있어?
그만큼 돈을 많이 쓰니까. 그래서 요즘 필름도 잘 못 사. 그뿐이야? 오이랑 놀아줄 시간도 없다니까? 뭔가 나를 잃어가는 느낌이야. 이렇게 우리 넷이 만나는 것도 진짜 오랜만이잖아.
그렇긴 하지.
그래도 일단 한번 즐겨보는 거 어때? 그러니까 막 두근두근하거나 설레거나 그런 거 없어?
설렌다기보다 좀 어색하달까?
야, 어색할 수도 있지. 우리도 처음에 그랬어.
그래, 첫연애니까. 처음에 원래 다 그런 거야. 우리도 원래 처음에 어색했지.
그치.
<laughs> 아직 몇 시지? 우리 팀플 늦겠다.
어, 벌써?
나 갈까?
우리 팀플 있어가지고 먼저 가.
아, 가지 마!
우리 간다.
갑니다. 팀플 하러 갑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올게.
갈게.
아니, 좀만 이따가.
갈게.
아, 근데 사랑아, 나 너한테 할 얘기 있는데.
어? 뭔데?
아니야. 가서 전화 받아.
아, 그래? 그럼 내가 이따가 전화할게.
응, 근데 아까부터 오이가 안 보인다?
어? 오이? 아, 뭐 자고 있겠지.
알겠어. 다음에 봐.
잘 가. 어, 오빠. 지금 친구들 막 갔어.
아까 말한 영화 8시 10분 거 있더라.
오빠, 근데 나 오늘 좀 피곤해서.
아, 그럼 내일은?
어? 아, 나 내일 수업 끝나고 저녁 알바.
그럼 알바 끝날 때 맞춰서 데리러 갈게.
근데 늦게 끝나서 오빠 힘들 것 같은데.
여자친구 만나는데 뭐가 힘들어. 하나도 안 힘들어.
그쵸? 연애라는 게 남자친구 만난다는 게 힘든 일이 아닐 텐데. 근데 난 왜 이렇게 어색하고 피곤하죠?
오늘 진짜 이쁘다.
분명 좋은 사람인데. 정말 흠잡을 데 없이 멋진 사람인데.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된 느낌이 드는 건 왜일까요? 오빠, 근데 나 좀 졸려.
아, 그래? 알았어. 얼른 자. 사랑아, 사랑해.
어? 그럼 내일 봐.
응, 내일 봐.
오이야. 오이야, 어딨어? 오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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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야.
I love you for the first time. I've dropped my phone on my face hard and threw it hard to my heart. How Wanna be loved perfectly, so I can love
오이가 집에 오고 나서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었어요. 근데 그렇게 아플 때까지 제가 몰랐다는 게.
you that you are the love of my life.